예, 이 책 한번 읽어보면 됩니다. 예. 네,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제 문언전을 할 텐데, 이 문언전의 거는, 어, 건괘 문언은 육 절에 있어, 건괘. 건괘는, 문언은 이 육 절인데, 곤괘는, 곤괘는 이 절이 있어, 곤괘는. 이 절만 있는데, 일 절은 뭐냐면, 이 괘사로까지 해산, 괘사. 이 괘사로 해석한 거고, 이 절은 이 육효를 해석, 육효를. 육효를 해석한 거예요. 그래서, 이, 그, 이 곤괘를 어려우니까, 건괘도, 곤괘가 기준이니까, 그 제일 어려우니까 육 절까지가 계속 곤괘도 어려우니까 이렇게 이 절로 나눠가지고 설명을 했다는 걸, 어, 전제 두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문언전, 문언전 첫 번째, 고는 지유이 띄우고 동야 띄우고 강하고 지정이 띄우고 덕방하니. 자, 고이랑은 지극히 부드러워. 이 부드러워야만이, 지극히 부드러워야 무한한 변형이 가능해요. 부드럽지 않으면 변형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무한히 유연해야만이 다양한 고무줄, 고무줄이 부드러워가지고 다양한 걸 만들 수 있잖아요. 그렇듯이 부드러워야만이 무한한 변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공의 지유 때문에 삼라만상이 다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부드럽기 때문에. 지극히 부드러워야 돼요. 그래서 덕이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유연성이 많은 겁니다. 자기 고집보다도 상대의 이야기를 다 받아들여 가지고 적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유가 되는 사람은 덕장이에요. 덕장. 덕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건 어머니가 대표잖아요. 어머니는 자식들 다 받아들잖아요. 이렇게. 뭐 이거. 지유가 되기 때문에 마무리야. 그런데 동야, 이 야자는 강조법이에요. 이 야자, 어세사. 동야. 동야, 강조법이죠. 움직일 때는 말이야. 움직일 때는 너무너무 강해. 자, 여인으로서 어머니는 아주 부드러운 사람이야. 그러나 자식을 키워가지고 생활을 꾸려나간다는 이거는 막 어마어마하게 강한 사람입니다. 그거 똑같은 말입니다. 지극히 부드러워서 막 하는데 어떤 삶의 현장에 어려울 때는 이 어머니의 힘은 어마어마하게 강합니다. 그거 똑같은 거예요. 움직일 때는, 생활 현장에서, 삶 현장에서 움직일 때는 어마어마하게 강하다는 겁니다. 애들, 막 불이 나, 예를 들어 불이 나서, 집에 불이 났을 때 평상시에는 담을 갖다가 뛰어넘 엄두도 못 내는 사람이 애 없고 갑자기 그 담을 뛰어넘는다는 겁니다. 그 어마어마한 힘이 나온다. 그런 것처럼 땅도 지극히 부드러운데 이 만물을 만들어내고 만물을 생각할 때는 그 에너지가 움직일 때 나오는 에너지가 어마어마하게 강하다는 이 고네.
그리고 여인과 똑같은 겁니다. 어머니. 어, 여인으로서 어머니는 부드럽지만도 한, 아, 여자로서 어머니는 부드럽지 않아요. 어머니, 자식을 갖고 있는 어머니는 어마어마하게 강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자식 키우고 어렵지만 어머니는 혼자 다시 다 키우잖아요. 더군다나 옛날에 그, 그 뭐야, 홀어머니가 뛰어난 자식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강한 어머니. 똑같은 거죠. 그런데 지정이 띄우고 덕방이라. 이 땅도 고요하잖아요. 진짜 고요하잖아. 그 평상시에는 고요한데, 그런데 그 만물들이 삼라만상이 자기 품에 왔을 때는 그 덕으로 길러내는 것은 이 방자가, 저는 이걸 갖다가 반듯반듯하다고 하는데 반듯반듯한 게요. 이 만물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 덕이, 곤의 덕이란 것은 이 삼라만상 만물들을 반듯반듯하게 다 키워낼 수 있는 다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 덕이. 곤의 덕은 어마어마하게 커가지고 평상시에는 고요히 있는지 없는지 몰라. 땅이 있는지 몰라. 그러나 봄이 돼가지고 여름이 되어오면 그 만물이 자라는 모습 보면 그 만물 하나하나 하나를 전부 다 그 반듯반듯하게 다 만들어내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지 바로. 지극히 고요로운데 어떤 현상을 보면 그 하나하나의 물상을 전부 다 반듯반듯하게 다 만들어낸 거예요. 그게 덕방이 덕방. 그래서 주자의 본의 한번 볼게요. 예. 방강은, 아, 강방은, 강은 지극히 부드러운데도 행동이 강한 걸고, 방은 반듯반듯하게 하는 거죠. 그 동정이 다른 거예요. 강은 동이고 방은 정에서 나온 거죠. 위에 설명에 의하면. 그것은 석 띄우고 빗맞이 띄우고 정이니. 자, 빗마의 정을 해서, 빗마는, 이 빗마는 이거 생명을 탐사, 생명. 예, 아무 말이지, 아무 빗마. 생명을 만들어내잖아요. 이 생명을 만들어내는 정인데, 빗맞이 정인데, 발음이죠. 생명을 만드는 발음인데, 이 발음이 뭐냐면, 지유일 때는 굉장히 행동을 강하고, 지정일 때도 덕이 반듯반듯한 이게 뭐냐면, 만물을 생하는 빗마의 모습 같다는 거예요. 생명을 낳는 얀말 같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걸 해석한 거예요. 그리고 빗맞이 정을 해석한 것이야. 방은, 방은 위 띄우고 생물 띄우고 유상이라. 만물을 낳는 것이, 자, 만물을, 만물을, 이, 나 수없이 많은 이 만물을 갖다가 낳는 것이, 생하는 것이, 그 상황마다 반듯반듯해 가지고 항상 되는 거야. 늘 항상 되는 거야. 소나무부터 이끼부터 시작해 가지고 하루살이부터 뭐 그 모든 삼라만소를 생하는 것이 항상 되는 거야. 그게 바로 방의 뜻이야. 반듯반듯하게 다 만드는 거야.
그 다음에 후득하여 줄이 이 띄우고 이사하여. 그러니까 뒤에 하면 얻어서. 자, 양은 앞서가는 거예요, 양상. 양은 항상 앞서가는 거예요, 양은. 양은 항상 앞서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위에서, 하늘에서 계속 양이 앞서 뿌리면은 기운을 넘어 이 원기인데, 원기를 내리면 땅에서는, 지에서는 이걸 받아가지고 키워내는, 이렇게. 키워내는 거죠. 땅의 지에서는. 그러니까 이 기운에 내려오면 뭐냐, 내려오면 후에 이걸 갖다가 이렇게 길러내는 게 이렇게 받아서. 이게 바로 후드예요, 후드. 후드. 후드 하는 거야. 그래서 이전, 이로움이 있는데, 이, 이로움을 주장하면서, 이롭다는 것은, 이, 아까 했지만, 이 이롭다는 것은 뭐냐면, 만물을 길러내는 거죠, 만물을. 최고 이로운 거 아니야. 삼남만 길러내는 게. 그 만물을 길러내는 이름을 주장하면서도 늘 항상 되면서, 늘 항상, 땅에서는 만물들이 살아갈 수 있잖아요, 항상 되게. 그래서 이게 바로 땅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후득은 바로, 이 후득이라는 것은 순을 말해, 순. 순. 후득은 순이에요, 순. 하늘을 기운 따라가는 거예요, 순. 후득은 바로 순을 말해, 순이요. 유순하다 할 수도 있고. 유순. 이게 바로 후득이에요, 후득. 그래서 본의에서 보면 정전 띄우고 왈 주하에 당유 띄우고 리자라. 정의천의 전에 의하면 이 주자 아래에는 마땅히 이롤 리자가 있어야 돼. 이 말했던 거예요. 자, 그리고 다시 이 괘사에 대한 또 설명이 한 번 더 합니다. 함 띄우고 만물이 띄우고 광화여. 이 말이 정말 좋죠. 이거는 이게 바로 군자지 덕인데, 이게 바로 이 군자의 덕인데, 함 만물, 만물을 다 먹을 거 있어. 고는 고는 이 곤 속에는 한 만물이야, 한 만물, 한 만물이야. 만물을 다 그것을 모은 게 같아요. 다 삼라만세 그품 포용하고 있다는 거지. 바로 한 만물은 만물을 다 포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때가 되면 뭐냐, 바로 그래서 화강. 그래서 뭐냐면 이걸 갖다 만물을 전부 다 생하는 거죠. 생육하는 거예요, 생육. 생육하는 것이 뭐냐, 이게 화강이에요. 전부 다 만물들 다 화해가지고, 뭐, 뭐 삼라만상 만물 다 화해가지고 전부 다 빛나게 만들어져. 빛나게. 이 땅에 하는 거야. 이 군자의 덕이 바로 군자. 군자는 한, 모든 걸 다 포용해가면서 그 개개인의 살아가는 삶을 끊임없이 변화하면서 빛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 군자이고요. 그래서 곤괘는 군자의 덕이에요.
한 만물, 만물을 포용하는 거예요. 포용. 한 먹으면 하잖아. 만물 다 포용해가지고 각자 자기 스타일의 변화에서 빛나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곤의 하는 거야. 굉장히 좋은 말이죠, 이게. 그래서 추자의 본의에 뭐냐면 부명 띄우고 형이라. 다시 형이라는 뜻, 원형 이전 그 형, 원형 이전 그 형의 뜻을 갖다가 밝힌 거야. 형통하게 한다는 것은 삼라만상이 각자 자기 스타일대로 빛나게 살아가게 만들어준다는 거야. 이게 형이야. 그 다음에 마지막, 이 곤, 괘사의 마지막 이제 그 문언입니다. 곤도 띄우고 기순호인저. 이건 감탄사죠. 순호인저. 자, 곤의 도는, 그러니까 천이 있다면, 천이 있다면, 천에서 기운이 딱 내려온다면 이러면 곤은 그걸 받아서 키워내는 게 이렇게 마음을 길러내는 거예요. 이게 생하는 거죠. 생하는데 그 곤의 도는 뭐냐면 순이란 거예요. 순. 순은 이 곤, 건, 건인데, 건은 뭐예요? 순은 뭐냐면 건의 기운을 따라간다는 겁니다. 곤은 바로 곤의 도는 그 건의 도를 잘 따르는구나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만물을 길러내는 그 힘의 원천은 뭐예요? 하늘의 건에 있는 거예요. 건에. 건에서 오는 기운을 따라가기 때문에 순을 하기 때문에 만물을 길러낸 거예요. 땅 자체는 그런 생명을 키울 수 있는 원기는 없다는 겁니다. 원기는 하늘에 있는 거예요. 나머지가. 그래서 잘 따라간다는 거예요. 순을 쓴 거예요. 그래서 승천이 시행이라. 다시 그걸 한번 더 설명하는 거죠. 그 모습이 뭐냐면 이 하늘, 건천, 하늘을 받들어서 이 생하는 모습은, 곤이 생하는 모습은 하늘을 받들어서 성천 하늘을 받들어 가지고, 그래서 시행, 시행, 시행은 그 상황에 맞게끔, 때때로 내 상황에 맞게끔이에요. 상황에 맞게끔. 봄에는 꽃을 피우고 가을에는 열매를 맺고 하는 것처럼 그 천기가 하늘의 기운이 변하는 그 때에 맞게끔 행하는 거예요. 이 숭을 하기 때문에, 숭을 하기 때문에. 이제 겨울이 되니까, 하늘이 겨울이 되니까 땅은 겨울을 맞춰가지고 시행을 하고 있는 거죠. 열매를 다 수렴해가지고 가두는 거예요. 그래서 시행은 건도의 흐름에 딱 맞게끔 행동하는 게 시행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군자라면 그 상황, 시대의 상황에 딱 맞게끔 행동하는 사람이 결국은 시행을 하는 사람, 이게 바로 군자죠. 이거는 뭐냐면 시대를 읽을 수 눈이 있어야 됩니다. 눈이. 시대를 읽을 수 눈이 있으면은 그 눈을 통해서 시행을 할 수 있지만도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자기 주장하면서 막 저, 요즘 말하면 막 속이는 거죠. 진리를 속이는 거죠.
이게 바로 순천의 시행, 그거는 순을 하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거예요. 순을. 천도를 이 따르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그래서 정의천에 전을 볼게요. 곤도 띄우고 지우이 띄우고 기 띄우고 동적 띄우고 광하고, 그 다음에 곤체 띄우고 지정이 띄우고 기덕 기 띄우고 덕적 띄우고 방하니 동강이라. 여기까지 할게요. 자, 곤의 도는, 곤에 흘러가는 큰 흐름의 길은 지극히 부드러워. 곤이 갖고 있는 큰 어떤 흐름은 지극히 부드러워. 아까 했죠. 부드러워야만이 무한한 변형이 가능하거든요. 굳으면 변형이 안 되거든요. 무한히 부드럽기 때문에 변형이 가능해요. 그런데 그, 그 모습이, 그 지유한 그 모습이 뭐냐면 움직였다면 강해. 움직이면 무조건 만물을 길러내는 거예요. 사람이, 아까 어머니는 아무리 가난해도 그 자식 움직이면 다 길러내잖아요. 강하게. 움직이면 뭐 강하게 다 길러내는 거예요. 모성에는. 지체, 지가 갖고 있는 채, 그 본질은 뭐냐면 지정이야. 땅이 고요하잖아요. 지극히 고요해. 그런데 그 덕은, 그 땅의 덕은 방해, 방. 방을 할 때 반듯반듯해. 만물이 다 각자 자기 모습을 가지게 해주는 게 방입니다. 본의 덕은 만물들을 각자 자기 스타일로 사는 모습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게, 그게 방해. 그래서 동강이라 움직이면 강하다는 거죠. 고 띄우고 응은 띄우고 불이하고, 그러므로 건에 응해서, 건의 원기에, 이 건의 원기에 응해서 분리, 어그러질 자죠. 어기지 않고 덕방이라, 덕이 반듯해. 덕이 반듯해. 그러므로 고 띄우고 생물 띄우고 이상이라. 덕이 반, 바르기 때문에 그러므로 만물이 생겨나는 데는 항상 때문에 그 물상마다 모습을 다 유지해 주는 게 항상 때문에. 삼남망 다 반듯반듯하게 공부를 만들어지는 거예요. 음지의 도는 대창 띄우고 이어라. 음의 도는 바로 먼저 불이기를 선창하기를 기다린 그런 후에 화, 선창은 건의하는 거죠. 건이 선창한 후에 화하는 것이야. 뒤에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대창은 건이 먼저 기운을 내려보는 게 대창이야. 그래서 화하는 거에 따라가는 거죠. 화는. 화는 순과 같은 거야. 따라가는 거야. 고로 거후 띄우고 위덕이 띄우고 주 띄우고 이성 띄우고 마물하니 곤지 띄우고 상여요. 그러므로 뒤에 거해서, 건의 뒤에 거해서, 후는 건, 건의 뒤입니다. 건의 뒤에 거해가지고 위덕 어둠이 있게 돼요. 어둠이 건의 기운을 얻는 거죠. 건의 기운을 얻어가지고. 그래서, 그래서 만물을 이롭게 하는 것을, 만물을, 이룸을, 만물을 이룸을 이롭게 함을 주장해요.
이성 만물, 만물을 이루는 것을 이롭게 하는 것 주장해. 주관한다는 거지, 주관하죠. 그걸 주관해. 그러니까 그 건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만물을 다 이롭게 각자 스타일로 이롭게 이루는 것을 주관하게 돼요. 곤이 바로 그걸 주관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곤지상이야. 곤의 항상됨이야. 곤이 갖고 떳떳한 힘이면서 항상된 힘이야. 그게. 하명 띄우고 만류하네. 자, 그래서 이 곤이란 것은 만, 만 가지, 유, 만유, 만 가지 종류들을 전부 다 포용하고 용납해요. 끌어안고 있다는 거죠, 아까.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한만물, 한만물. 한만물 쓰면 거예요. 만류, 모든 유들을 전부 다 끌어안고 용납해요. 그래서 기공 띄우고 화강 띄우고 광대라. 그래서 그 공화가, 공의 화음이, 공의 화음은 마음을 길러내는 거죠. 상황의 마음을 다 길러 공의 화음이 광대, 빛나고 커. 엄청나게 빛나고 커. 주자 띄우고 아래, 이 주자 띄우고 갈라친 아래에는 탈 띄우고 이자라. 이롤 이자가 탈락된 것이라. 그래서 붙였다는 거예요. 곤도 띄우고 기 띄우고 순호 띄우고 승천이 띄우고 시행은, 자, 곤도가 하늘을 받들어서 따라가서, 그래서 시행, 때에 맞게끔 행하는 것은, 때에 맞게 행하는 것은 건도의 흐름의 때에 맞게 하는 겁니다. 근데 하늘의 이치, 세상 이치에 맞게 하는 거죠. 그 시중과 같은 게 시중. 시행이랑은 시중과 통하는 거예요. 시중. 시중인데. 이거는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은 뭐야? 성 띄우고 천지 띄우고 시하야. 하늘의 베품을 받던 거예요. 이거는. 원기, 하늘의 원기를 받던 거예요. 하늘, 하늘의 베푸는 원기. 이걸 받던 거예요. 이 하늘의 베푸는 원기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만이 결국 군자가 되는 겁니다. 이걸 진리를 보는 눈이 열린 것과 똑같아요. 하나님을 보는 눈이 열린, 열린 거고. 그래, 행불 띄우고 위산이. 그래서 그 행동이 그 때에 어그러짐이 없어. 어긋나지 않은 거야. 봄이 되면 꽃이 피고 가을이 열매듯이 사람도 이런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라 그 상황에 딱딱 맞게 해서 어그러지지 않는 거죠. 사람도. 찬 띄우고 곤도지 띄우고 순야라. 이거는 곤도의 순, 하늘의 건도를 따르러, 따르는 거, 건도를 따라서 잘 만물을 길러내는 거, 곤도지 순이니까 그 순도 진리를 따르는 거, 하늘을 따르는 거, 그 잘하는 것을 참여한 거야. 그래서 바로 괴사가 이루어졌다. 괴사가.
자, 이렇게 가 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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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명 띄우고 순성 띄우고 천지 띄우고 이라. 이건 다시 천의 하늘의 뜻, 천 뜻은 하늘의 뜻이죠. 하늘의 뜻을 잘 받들어 있는 것을 말한 거야. 고는 하늘이 없으면 존재할 수 없는 거니까. 그래서 차 띄우고 이상은, 이 이상은 신 띄우고 전전지 띄우고 이라. 이게 바로 그 단전에 곤괘 괴사와 단전의 뜻을 갖다가 다시 펼친 거, 풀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끝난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건괘에 대한 문은 끝난 겁니다. 건괘 문은. 네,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